은하수님, 조영환님 반갑습니다.
너무 먼 같아. 너무 멀지 않아요?
그래. 아, 좋아요.
어, 그냥 마이크 그냥 해요?
예. 제가 오전에, 오전에 일주일 동안 만드는 겁니다. 이게. 이게 우리나라 우파가 지금 거의 전면하듯이 했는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잘 된 겁니다. 가짜 다 드러났어요. 이제는 이 문정권 전체가 부정선거를 확실하게 했기 때문에 이거 전부 다 쫓아내면 됩니다. 도둑놈들이 이제 칼을 들고 설치려고 그러는데 칼 뺏어야 돼요. 자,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일 년 전에요. 그런데 아니, 뭘 가서 봤더니 사백 등 뭐 삼백 등 해. 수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학부형은 뭐 숙명여고 교무처장인가 뭐 교무부장인가 그래요. 그, 그 답안지 몰래 빼돌려서 그렇지 않느냐 했더니 아니래. 자기 실력이래. 암만 해도 우기다가 구십삼 일 만에 다 들통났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문재인 정권이 아, 단군인의 최고의 예, 성적을 나타낸 겁니다. 이거 믿어집니까? 원균 곱하기 연산군 그렇게 못했는데 난 다 말아먹었는데 누가 그런 표를 줬습니까? 빨갱이들이 거짓말하다가 다 덮었어요. 백 년 만에 처음으로 여당을 압도했어요. 그 뻔뻔한 거짓말이에요. 야, 한 사십 등 한 놈이 삼십 등 고치는 거야 뭐 넘어갈 수 있는데 어떻게 전교 일 등입니까? 전교 일 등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 들통났는데 바로 뒤에 한 놈이 양정철, 어우 두렵다. 도둑질 해가 너무 해먹었습니다. 어, 너무 멀어. 내 쌍둥이 표가 사전, 사전 투표에 똑같은 표가 얼마나 많은가 하면 열여덟, 열여덟 명이 아홉 상이 똑같아. 그 왜 그렇게 프로그램이 왜 그렇게 했는지 몰라요.
여기 보면 크게 일단 내가 대표를 해놨는데, 신상진, 예, 통합당, 예, 통합당, 또 통합당끼리만 이렇게 짝꿍을 해가지고 아홉 상, 열여덟 명 똑같은 표를 만들었어요. 이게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믿어집니까? 이런 요상한 일을 했었는데 다 들통나봤어요. 중국, 중국산 싸구려 프로그램을 조작했다가 다 들켜버렸어요. 쌍둥이! 나는 요 쌍둥이로 해도 되죠. 그리고 원래 정상적으로는 이렇게 영, 일, 많으면 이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십이, 십삼. 이거는요, 무조건 뭐 따져볼 것도 없어요. 무조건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이걸 가지고 뭐 우기면요, 그거는 거짓말에 또 거짓말. 조국이 대한민국의 거짓말 큰 산을 이룬 것처럼 또 거짓말 하는 거예요, 이제는. 세계를 덮을 만한 거짓말이에요. 이거 벌써 해시태그 해가지고 전 세계로 수십만 개 날아갔잖아요, 지금. 원래 작년, 아, 이십 대 총선에서는 요 차이가요, 마이너스 이, 영, 영, 이, 이, 요렇게 차이 나야 되는데, 여기 봐요. 십삼, 십이, 이런 건 있을 수 없어요. 집단이 다르다니까. 모집단이 달라. 그, 그냥 양비긴 거 맞아요. 여러분들, 속, 속지 마세요. 그리고 뒤집어질 수가 없는 게, 사전투표한 게 오십 대, 육십 대가 제일 많아요. 이게 많은데 어떻게 뒤집어져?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이번 컨셉은 쌍둥이, 쌍둥이. 어떻게 숙명여고 쌍둥이하고 사건이 똑같습니다. 대한민국 전체를 이따위로 속일 수 있습니까? 어떻게 정치하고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전염병 핑계대고 못 모여가지고 대각 설정 넘어가자 그러죠. 도둑놈 이제 칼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전부 다 놓아야 됩니다. 저는 이 열불이 나서 제가 그 내 돈 들여가지고 이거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정말 애국우파, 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요, 열 명에게 공유해 주세요. 이게 나라 사랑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라 완전히 전부 다 양아치, 막 거지. 아니, 도둑놈이 칼을 집었는데 어떻게 그 적반하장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저를 도우셔서 이제는 토요일, 일요일 무조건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나라를 바로잡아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한미 도, 친구들 한미 동맹을 꼭 강화시키려 왔어요.
알았어.
아, 아, 자유연합연대야?
몰라, 나도. 어,
아, 자, 직접 제트 에스에스 아니죠? 아니요? 한미 동맹을 꼭 강화 대통령 서.
네.
네? 네? 죽여버려야 돼 이거. 한미 동맹 강화 화이팅. 아, 아, 알았어.
정양, 정양뉴스 봤지?
네?
정양뉴스.
에, 우리 공화당이요?
아.
우리 공화당에서 친구들 맨날 해요.
나도 우리 공화당.
에, 오늘 오늘 한 할 할 아, 연합을 아니 그거 집회는 언제예요, 친구?
이걸 보면 이걸 보면
예? 아, 지금 지금은 하면은 이거 벌금 물어요? 아이고, 코로나 빨리 끝내버려야 돼요. 그러면 그거, 그거 아니고 코로나 빨리 끝내버려야 돼요. 네, 친구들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아, 거기 청량리에서 그거 우리 공화당 맨날 하니까 방으로 찾고 한민동맹 꼭 강화시키고 확정 절대 보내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아, 보면은 저 다 필요하네. 근데 편안히 뜻이 아, 그거 아니고 공장까지 미국에다가 넘겨주면은 그러면 다시 괜찮아요. 아, 그러면 상관없어지잖아요. 안녕하세요. 우리 공화당 화이팅! 아, 거기 우리 공화당 하고 이제 하여랑 직접 제천 에스에스 어, 자유연합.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그럼 제가, 제가 일주일 동안 만드는 거예요. 아, 새롭게. 새롭게. 네, 새롭게. 예, 일단, 이제, 오직, 기도, 나는 기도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제 전화번호입니다. 이게, 기도가 제일 약한 것 같은데, 기도 힘이 제일 강한 겁니다. 우리, 내 힘이 전혀 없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거든요. 그래서 나는 다른 것도 기도, 기도, 또 일단 이 제가 이 유튜브가 나가면요, 한 열 군데, 왜 또 열 명은 열 십자잖아요. 십자가. 예수 믿는 하나 받을 것 같아요. 열 명에게는 제가, 자, 그리고 자, 이거 아주 쉽게, 아, 아이큐 뭐 두 자리도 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할게요. 이번에요, 쌍둥이에요, 쌍둥이. 왜 쌍둥이냐? 일 년 전에 숙명여고에 쌍둥이 자매가 있었습니다. 예, 그거 얼마 안 됐으니까 기억할 거예요. 그 쌍둥이 자매가, 어, 큰 딸, 작은 딸, 문과, 이과에서 각자 일 등 해버렸어요. 와, 그거 정말 그대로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일 등. 그런데, 어, 일 등 했다. 좋다. 그러면 뭐, 아버지가 또 조금 수상하게 교무부장이에요. 교무부장. 약간 냄새가 납니다. 자, 그런데 학교 시험은 일 등 했는데, 전교 일 등 했는데, 모의고사, 다른 학교 같이 시험 보는 모의고사에서는요, 전교 몇 등 했니까? 사백오십구 등이요. 어떻게 사백오십구 등이 전교 일 등 합니까? 저도 고등학교 다녔습니다만은, 뭐 사백 몇 등 하던 놈이 잘해봤자 뭐 삼백 등 하겠죠. 그런데, 아, 전교 일 등 한 놈이 어떻게 사백 등.
이영우, 이영우 장로님 반갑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또, 얘들, 얘는 동생, 쌍둥이 동생은, 어, 전교 일 등 했는데, 여기 나중에 삼백일 등 했어. 모의고사만, 학교 시험만 잘 봐. 야, 수상하다. 그랬더니 아버지한테 물었어. 야, 좀 이상한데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아, 자녀들이 열심히 공부한 결과래요. 의심하지 말래. 아, 의심 안 됩니까? 쌍둥이 성적 어떻게 올렸나 물어볼길래, 아, 열심히 해서 그렇죠. 아, 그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그게 그래 됩니까? 그러면 또 모의고사는 왜 꼴찌냐고.
몸짱님 반갑습니다.
자, 뻔뻔한 거짓말이 구십삼 일 만에 다 들통났어요.
은하수님 반갑습니다.
자, 이와 똑같은 사건이 대한민국에 일어났습니다. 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백 년 만에 여당의 압승 대승리. 이건요, 세종대왕도 못하는 거예요. 세종대왕도 얼마나 반대가 많았는데. 아, 이순신도 못해요. 그런데 세종대왕 곱하기 이순신을 문재인이가 만들었다고? 그, 그 말이라고 믿어집니까? 말이요, 막걸리요. 누가 요즘 그런 말 하더만. 말이야, 막걸리야. 이러더만. 자, 몇 년 만에 처음에는 압승 뻔뻔하게 신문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야, 얼굴 표정 한번 보세요, 이 사람이. 자신 있는 표정입니까? 약간 겁주는 뭔가 아닙니까? 이게 들통날 텐데, 이거? 이런 거 아닙니까? 보세요. 그런데 <laughs> 어떤 유튜브에서, 아, 적당히 좀 주작하지, 이렇게 나오더라고. 이제 안다 이거예요. 어떻게 꼴찌 좀 전교 일 등 하느냐고. 여기 어떤 표정을 하면, 출구조사, 출구조사에 민주당이 압승이 되었습니다 하니까 어떻게 표정이 다 이렇게 이렇습니까? 아이고, 이거 도둑질한테 큰일 나겠는데. 민주당 표정이 십창이 난 이유가 있었네요. 이러니까. 자, 그리고 양정철이 이 말 합니다. 예, 전체 사람 양정철이 총선 결과가 무섭고 두렵답니다. 왜 무섭죠? 보람이 있을 텐데. 총선 결과가 무섭고 두렵다? 예, 그 속에 찔리는 게 있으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니, 사람이 뭐예요? 양심은 있는 뭐예요? 자, 저는 총선 불복합니다. 자, 보십시오. 한겨레에서요, 무슨 말 하는 줄 알아요? 아! 전부 다 나와서 사전 투표한 것을 어떻게 했는지 보니까 전부 다 뒤집어졌다. 그럼 사전 투표에 무려 이십육 퍼센트가 사전 투표했는데, 이거 보세요. 자, 이십일 대 총선 연령별 이거 표입니다. 제가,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오십 대, 육십 대가 대부분 보수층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또 보수층이고, 요 두 개가 보수층이고, 삼십 대, 사십 대가 진보층이라 그래요. 뭐 진보층이 보수보다 절반도 안 되더만. 그런데 뭔 어떻게 보수층이 많은데 이것 때문에 다 엎어졌다고? 그 말이 믿어집니까? 궤변 잘 틀어놓은 유시민 씨 좀 설명해 보세요. 이거 믿으라고? 저는 사일오 총선 불복, 예, 광화문에서 제일 먼저 내가 이거 하고 있습니다.
아, 목사님.
광화문에서. 자, 이십 대 총선하고 이십일 대 총선 비교해보면 되잖아요. 이십 대 총선은요, 영도 있고 일도 있고 이 많으면 일, 이 아주 많은 게 있습니다. 제일 많은 게 누군가 하면요, 안철수였어요. 안철수. 그거는 사. 그런데 어떻게 이십일 대 총선은 이렇게 이게 많으냐고.
아가리 잘 트는 김어준, 아가리 잘 트는 유시민 말해보라고. 여기 도둑질한 표시라니까? 도둑질한 표시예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이십 대 총선, 이십 대 총선에서는 전혀 없어요. 이렇게 차이가요. 많으면 이고, 제일 많은 사람이 안철수, 그 사람은 그럴만해요. 사에 사. 그런데 어떻게 전부 다, 전부 다, 여기 뭐요? 십일, 십삼, 십사. 아, 십을 좋아하는구만. 그죠? 전부 다 십을 좋아해. 세월호도 전부 다 그런 놈들 몰리더만. 왜 십이 들어가냐고. 여기 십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러면 이거 다른 거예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전선거와 당일 선거에서 나온 예, 지지율 순위가 바뀐 것은 사전선거와 당일 선거의 표가 동일한 모집단에서 나온 것이 아님을 증명하는 거예요. 그 다음 동일한 모집단에서 사전선거와 당일 선거가 나왔다면 사전선거의 지지율 순위가 바뀔 확률은 제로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사전선거가 조작되었을 확률이 백 퍼센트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직홍님 반갑습니다.
도대체 왜 더불어민주당은 이런 짓을 했을까요? 자, 또 웃기는 게, 내가 요번 컨셉은 제가 딱 보니까 상동이에요, 상동이. 이거하고 이 사건하고 이 사건하고 상동이에요, 똑같은. 그런데 상동이가 몇 명이냐면 아홉 상이에요, 아홉 상. 통합당의 이, 이거 뭐예요? 일단 사전선거 조작에 투입된 중국 프로그래머, 이거 어리버리한 흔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조작이 등신 같으면 이런 데이터가 나옵니까? 그렇죠? 어떻게 장난치는지 의했는지 통합당의 아홉 상이 똑같다니까? 여기 큰 게 성남 중원구의 신상진 사천이백이십, 서울 송파갑 김웅 사천이백이십, 경기 광명 김용태 사천구백팔십, 인천 강화 배준영 천구백팔십, 남양주 주광덕 사천칠백이십오, 경북 경주시 이렇게 해가지고 짝꿍이 맞는 게 아홉 상입니다. 아홉 상. 이것 때문에 이거 어떻게 설명해요? 우연히 그렇죠. 그렇게 우연히 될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사전 투표에서 나온 거예요. 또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거는 도대체 선관위는 무슨 짓을 했는지. 이 선관위요, 지금 윤석열 검사 어, 총장이지 말고 우리나라에 한 오백만 명 그 출국 금지시켜야 됩니다. 간첩 문재인부터 자, 그래서 저는 이번 컨셉은요, 쌍둥이가 아홉 상이나 나왔어. 이거 이거 설명 안 돼. 하다 어리버리 하려면 이게 너무 거짓말 하다 보니까 성적 조작하다 하다 보니까 갑자기 전 세계 일 등 인간이 돼버렸어. 이거요, 안 됩니다. 이거 백 년 만에 처음인 여당 압승 대승리 그래가지고 막보로 하는데, 이들은요, 도둑놈들, 표도둑놈들 이제는 칼을 들고 강도질 할 겁니다. 여러분들 노예되기 싫으면 이제 싸워야 돼요. 전염병 이거 핑계대고 자꾸 허틀라는데 싸워야 됩니다. 정말 뭐 여기 저는 토요일마다 일요일마다 나오는데 못 나오시면 집에서 공유하세요. 열 명 이상 해야 됩니다. 열 명 이상. 그래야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그래서 지금 일산티비죠? 일신티비. 이게 한 천, 천만 조회 되면요, 나라 바뀝.
일산티비 아닙니다.
아니에요?
우파삼촌티비.
삼천.
우파삼촌.
그래서 일삼리에도 나오던데?
일산에서 그거 내 걸 받아가서 만다.
좋죠? 예, 네, 좋더라고. 일산티비. 그거 하나 아니에요.
일산티비 아닙니다.
우파 삼촌.
우파삼촌입니다. 예, 제거 가져가는 겁니다.
우파 삼촌. 우파 삼촌? 예, 우파 삼촌.
예.
그래서 이게 천만 조회 나와버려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좌파 청와대는요, 모든 거짓말의 원은 여기 있어요. 여러분, 여기 구십삼 일 만에 다 들통났는데 전교 꼴찌가 전교 일 등 했다는데 그거 믿어지냐고. 우리나라 정치 중에 제일 거지같이 한 놈이 문재인인데 이게 뭐 백 년 만에 처음 있는 일, 단군 이래 최고입니다. 이거 믿어져요? 도둑질한 거 다 드러났잖아요. 뭐 오십, 육십 대 많은데 이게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을 대한민국에서 해내버렸는데 이거는 다 들통납니다. 이제 지금 저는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자, 보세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 그리스도께서 성도에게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종의 멍에를 매면 안 됩니다. 죄를 다시 짓지 말라 그 뜻이고, 지금 대한민국 이 도둑놈들을 무서워서 가만히 있지 마십시오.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을 새롭게 하는 일에 앞장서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제가 하나 얘기하겠는데 이렇게 투쟁력 있고 사람을 국회로 보내야지 왜 저기 우리 통합당인가 무슨 통합당을 아니 보내가.
어떻게 투쟁하라고 그런 사람을 국회로 보내요. 미래통합당은 아니 이렇게 용기 있고 투쟁력 있고 또 이렇게 애국심 있고 그런 사람은 다 제쳐놓고, 아니 이게 맹인 데려가가지고 어떻게 투쟁을 한다.
뭐, 이번엔 잘 됐지 뭐. 이번에 다 바뀝니다.
어?
어, 대선하고 총선하고 다시 치러야 돼, 이거.
세상에 이게 정신이 있어요 없어요? 이게 젊은 사람들 용기 있고 그런 사람들은 다 뒤로 제쳐놓고, 아유 나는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서는 세상에 저기 우리 통합당인가 무슨 당은 세상에 그런 사람을 가가지고서는 뭐 어, 나라를 구하라고?
간첩들.
맹인이 어디 가가지고 뭐 나라를 어떻게 구해요? 들어가는지 못 들어가는지 그거 갖고 논쟁하고 있는데, 어?
아, 지금 전부 다 바뀔 겁니다. 이번에 전부 다 부정선거 겁니다.
통합당에서 정신을 차려야지.
부정선거.
아니 이렇게 젊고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사람은 다 뒷전으로 떨어지게 하고, 안 그래요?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해요.
아유 나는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서는 국회에서 뭐 개를 데리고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그런 거 갖고서는 하고 있어.
에.
아이고.
아,
미통당이 정치해야 돼.
자, 난수방송이 나옵니다.
난수방송.
자, 이제 난수방송 나갑니다.
비도 뚝뚝 떨어집니다. 비도.
문재인의 트위터에서
비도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네요.
아, 문재인의 트위터에서 캡처.
난스 방송, 난스 방송. 난스 방송이 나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몰래 듣던 거요. 그걸 캡처해가지고 같이 듣자.
저 안 걸려요?
예?
안 걸려요?
안 걸리고 대통령도 듣는데 같이 들어야지. 지 혼자만 들으면 되나? 좋은 거 같이 먹어야지. 우리 신고했어.
선생님은, 선생님은 자유수호 그겁니까?
예?
자유수호 하는데요?
어, 자유수 우리 기도하자는 거야.
아, 예.
기도쳐. 이번에 총선 그거 다시 쳐야 돼. 다시 해야 돼. 대선 같이 일해야 돼.
난스 방송, 난스 방송.
경찰 여기 씨아이에이도 신고했어요.
삼, 오, 사, 구,
여기 제법 인기.
구백구십오 호 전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백구십오 호 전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백구십오 호 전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해볼까?
구백구십오 호 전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백구십오 호 전문을 보내드리겠습니다.